박영애 시인님.
마음속에 흐르는 강. 장윤숙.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한없는 복을 누리며 천년을 살아도 질리지 않는 해안의 마음밭을 가슴 깊이 풍성히 간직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. 길가에 피어난 아주 작은 풀뿌리에서 인생의 의미를 배우고 깨닫는 지혜의 샘. 바람 한 점 햇살 한 줄기에 감사와 겸손을 담은 아름답고 귀한 열매, 선한 심성의 마음밭 그곳에는 분명 축복과 은혜의 향기로움이 있다. 마음 안에 담은 푸른 강물 줄기는 넉넉하니 강같이 넘치고 넘치고 평화로움이 스며드는 큰 가슴이 되어야 한다. 좋은 하루를 위하여 수고하는 손길 위로 축복을 내리며 사랑의 따스한 눈길은 선하고 온정이 넘치는 인양의 대동을 말 한마디로 위로를 건네는 아름다운 모습은 상처난 이들의 가슴에 얼마나 위로가 되며 귀하고 고운 향기가 될까. 인정의 향기, 인양을 오랫동안 간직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면 정말 좋겠다.